마가복음 11장 20절에서 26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아침에 지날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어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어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마가복음 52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앞에 시간에서 같이 상고했습니다마는 주님께서 마지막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표면적으로는 제자들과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에 주일날 입성하시죠. 그리고 이 성 밖으로 나가서 예수님의 친구인 아마 나사로 그 자매 마리아 마르다 집에서 쉬실 것 같아요. 이 베다니에서 쉬시고 아침에 또 성전으로 들어와서 목요일까지 계속 가르치시고, 그리고 금요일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고난주간에 속합니다. 월요일 이른 아침에 들어오실 때에 길가에 있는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시장에 있는지 열매를 찾았지만 얻지 못하자 저주하시죠. 영원토록 이 나무 열매가 없을 것이다. 사람이 이 나무에서 열매를 얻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똑같이 그 길을 지나다가 정말 그 저주받은 무화과나무가 말라버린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어제 일이 생각나서 저주하신 저 나무가 말랐다라고 말하죠. 그저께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때는 유월절은 이제 유대력으로는 1월 아빕월 1월 14일입니다. 우리가 고난주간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3월 말이나 4월 초죠. 이런 봄입니다. 이때는 이 건기여서 싹은 나오고 열매는 맺지만은 이때는 아주 자그마한 따서 그냥 가축 사료용으로나 쓸 수 있는 그런 무화과나무가 열립니다. 이때 열리는 열매를 히브리 말로 파게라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상품성 있는 무화과 나무는 8월, 9월에 맺는 열매입니다. 이것을 테헤나라고 말합니다. 주님께서 아직 제철은 되지 않았지만은 혹시 이 보잘것없는 작고 맛없는 파괴라도 구할 수 있을까 생각했지만 그조차도 얻지 못하자 잎만 무성한 이 나무를 저주하시죠. 이 앞에 14절에 나오는데 예수께서 나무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과수가 있는데 과일이 있나 보다가 과일이 없어요. 사과나무에 사과가 없다고, 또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다고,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 나무를 저주할 만큼 큰일이겠습니까? 그렇지는 않죠. 그럼 왜 주님께서 열매가 없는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을까? 성경을 읽을 때 보면 주님께서 비유로 말씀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탕자의 비유, 양과 염소의 비유, 비유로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비유라는 것은 그들 앞에 지금 실제로 일어난 일은 아니지만은 그 비유 이야기를 통해서 주님께서 영적인 귀한 교훈을 전해주고자 비유를 사용합니다. 비유는 이 언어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보여주는 퍼포먼스, 행위로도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고 그 다음날 이게 말라버렸어요. 이것도 하나의 비유입니다. 행위 비유다. 말로 하는 것이 아니고 그 모습으로 드러난 것을 통해서 교훈을 주고자 하는 거죠. 배가 고파서 열매가 없으니까 기분이 나빠서 그렇게 화를 내면서 저주한 게 아니에요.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이 나무를 저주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 제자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시려고 했던 거죠. 잎사귀는 무성하지만 열매가 없는 이 무화과나무 같은 그 당시에 형식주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바리새인들, 아주 말로는 아주 거창하죠. 누구보다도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고 율법도 잘 알고 잘 지키는 것처럼 말합니다. 사두개인은 또 어떻습니까? 사두개인들이 바로 제사장 이 가문이에요. 그 다윗 시대 때 사독 제사장 여러분 기억할 겁니다. 이 후손들이 바로 이 예수님 때 사두개파가 되는 거예요.
이 서기관들, 율법학자들입니다. 다 겉모습만 그냥 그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을 잘 지키는 것처럼 그렇게 포장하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그들에게 사실 준엄한 심판이 있을 거다. 이 무화과나무 저주를 통해서 주님이 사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실 그들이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것은 오늘 읽은 말씀 그 다음 새벽에 우리가 읽어보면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저주하신 이 무화과나무 뿌리채 말라버렸는데 이것을 흥미롭게 바라보던 베드로가 나서서 말합니다. 랍비여, 선생님이여, 어제 선생님이 저주하신 이 무화과나무가 정말로 말라버렸습니다. 이렇게 확인하는 것은 아마 베드로가 어떻게 하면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이렇게 능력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 아마 궁금해서 되물었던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그의 말을 듣고 정말 우리가 정말 주님의 제자로서 기도 생활할 때 우리가 기도를 받기 위해서는 기도의 놀라운 그 기적 능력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특별히 오늘 두 가지를 말씀하면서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는 기도를 할 때에 믿음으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22절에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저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는 것이 기도 응답의 첫 번째 비결입니다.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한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는 분이다. 그리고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간구하는 것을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는데 어떤 기도도 응답해 주실 또한 능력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전적으로 믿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신뢰를 가지고 기도하는 것. 이러한 믿음이 없이 기도하면 아무리 우리가 큰 소리로 오래 기도해도 이 열매 없는 나무처럼 어떤 응답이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믿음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가르쳐주고 있는데 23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랬습니다.
멀쩡한 그냥 산을 우리가 그냥 옮겨자라 그럴 할 필요도 없고 이유도 없습니다. 여기 산이라는 것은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어떤 큰 장애물을 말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장애물을 치워달라고 전적으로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하는 기도. 다시 말하면 정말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을 때 불가능한 그런 응답은 없다. 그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믿음으로 기도한다는 것, 무엇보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삽으로 우리가 땅을 팔 때는 한 사람이 맨날 며칠을 팔 것을 큰 기계, 이 포크레인이 와서 그냥 한나절이면 그냥 순식간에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은 이런 비유와도 사실 이야기가 제대로 설명이 안 될 만큼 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능력의 기도자는 대단한 사람이다, 크게 쓰임받는 그런 일꾼들만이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정말 우리가 그런 의심을 다 떨쳐버리고 주님께서 누구든지 주님을 믿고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하겠다 약속했으니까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의심 없이 나가 간구해야 됩니다. 이 마가복음 우리가 쭉 살펴보고 있는데 여러 병자들 고치는 이야기가 나오죠. 거기 보면 주님께서 대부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렇게 말씀하는 장면이 여러 곳에서 나옵니다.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 우리로 볼 때는 기적이죠. 그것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4절에 덧붙이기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랬습니다. 구한 것은 받은 줄 믿으라. 제가 청년 때는 20, 30년 전에 여러분들도 다 기억하시겠지만 참 우리 신앙이 얼마나 다들 뜨거웠는지 모릅니다. 모이기 힘쓰고 정말 모일 때마다 정말 힘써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새벽마다 모이고 금야 철야로 모이고 그리고 열심히 전도하고 선교했습니다. 제가 이 23, 4년 때인데 미국 와서 이렇게 보니까 그때부터 좀 교회들이 이민교회만 그런 게 아니고 한국교회도 점점 점점 쇠락의 길로 끌어드는데, 그때 한 말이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우리도 유럽교회처럼 그냥 술집으로 유흥가로 업소로 팔리고 맙니다. 그렇게 아주 경각심을 가지고 부흥 강사들이 말씀을 전하고 또 우리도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아이 설마 뭐 그랬는데, 정말 지난 1년 동안 한국 교회가 얼마나 많이 사실 믿는 사람들이 교회를 등지고 떠났는지 모릅니다. 유럽의 길, 미국도 마찬가지죠. 제가 여기 와보니까 그래도 동남부는 이 바이블 벨트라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도 순수한 신앙 열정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 그러나 이 캘리포니아 같은 좀 liberal한 동네는요, 이 교회가 눈에 보이도록 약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사회상을 통해서도 생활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도 그대로 볼 수 있어요. 제일 먼저 정치가들이 자기들의 정치적인 이권을 위해서 그냥 세상에 그 죄와 타협을 하는 것입니다. 아, 이런 것까지 허용을 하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그런 생각을 하는데도 그냥 그런 죄악을 조장하는 그런 법들이 순식간에 그냥 통과되고 하는 것들을 볼 때 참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지금도 사실 학교에서 아이들의 그 순수한 그런 교육 현장을 지키고자 애쓰는 젊은 그 2세 부부 목사님이 있어요. 지금 저한테도 계속 지금 캘리포니아에서 일어나는 그런 어떤 법들이 지금 제정되려고 하고 있는지 그걸 또 저지하기 위해서 교회와 연합해서 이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정보들을 이제 물론 저한테만 보내는 게 아니고 여러 목사님들한테 같이 기도하려고 보내는데요. 참 교회, 가정에서 우리가 성경적으로 아이들을 교육했다. 이게 학교에서 우리 엄마 아빠가 이렇게 가르쳤어요. 동성애 문제나 등등 이런 문제죠. 그러면은요, 아이들을 부모로부터 빼앗아갈 수 있는, 격리시킬 수 있는 그런 법을 지금 제정하고 있으니까 빨리 기도해 주세요. 사실 세상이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때부터 제 하나의 기도의 제목은 물론 제가 아직 하나님께서 맡기실 일이 많다면 남은 인생이 많겠지만 짧을 수도 있고요. 그러나 제 생에 다시 한번 이 땅에 영적인 부흥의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보게 해 주십시오. 이게 막연한 것 같지만은 저의 가장 궁극적이고 큰 기도 제목입니다. 감사하게도 며칠 전에 어떤 일의 글을 보니까 이제 여름에 파리에서 올림픽이 열리잖아요. 이 유럽, 특히 프랑스는 개신교 비율이 3% 정도밖에 안 됩니다. 뭐 한 20년 전에 한 5, 60만 됐는데요. 최근에 보니까 한 20만 가까이 늘어났더라고요. 그래서 2만 수천 명이 개신교가 연합해가지고 이 전 세계에서 몰려드는 관광객들을 위해서 우리가 같이 복음을 전하자. 우리 88 올림픽 때도 그랬죠. 그래서 이 프랑스 같은 나라 기독교 인구가 지금 뭐 3%도 안 되는데 2만 수천 명이 지금 연합 기도회를 하고, 유럽에도 복음의 바람이 다시 불어오는 게 아닌가. 그런 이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서 정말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간구할 때 하늘에서 불이 떠진 것을 우리가 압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후황한 것 같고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에 비춰볼 때 정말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너무나도 거대한 일이라 뭐 기도로 우리가 무슨 보탬이 될까 하지만은 기도로 그것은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믿고 기도할 때 반드시 이 땅에 이루어질 줄로 압니다. 이 성경의 이 말씀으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기도할 때 믿음으로 기도해야 된다 하는 곳에 여러 군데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대표적으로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라. 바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하기만 하면은 가장 귀하고 큰 것으로 우리가 기대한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1장 6절과 7절에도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믿음의 반대는 의심입니다. 의심은 마음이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8절에 보면 두 마음을 갖지 말라, 그런 말씀을 보충을 해주는데요. 정말 여러 가지 마음, 나누어진 마음으로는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럴까 저럴까, 이게 옳을까 이게 틀릴까, 우리가 말씀을 우리가 안다면은 그 말씀에 추호되 의심지 않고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이잖아요. 언약이잖아요.
그 언약을 굳게 믿고 그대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이 말씀에 부합한다면 하나님의 뜻에 합한 거죠. 그러면은 여러분 반드시 확신하고 기도할 때에 놀라운 기적, 산이 바다로 옮기는 것처럼 불가능한 일이 우리 앞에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하나 덧붙인다면 25절에 바로 용서하고 기도하는 것이 응답받는 두 번째 비결이다 하는 것을 알려줍니다. 25절입니다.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한다고 하면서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한 미움과 원망을 품고 기도한다면 그 믿음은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예배 자체를 하나님께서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갈 때 자신 안에 정말 누구를 향한 미움과 원망이 없는가 깨달아질 때, 생각될 때 먼저 진심으로 용서하고 예배드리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사실 가까운 사람들이 부딪히기가 쉽기 때문에 의외로 그런 미움, 원망의 감정이 부모에 대해서도 아직도 남아있는 분이 있고, 배우자, 자녀들, 특히 형제들, 내 이웃, 가게 찾아오는 손님, 또 교회에 같은 믿음의 식구든지 할 것 없이 누구라도 먼저 그 사람을 진정으로 용서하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까지 정말 희생시켜서 우리 죄와 허물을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만약에 다른 사람의 죄나 허물을 용서하지 않고 기도한다면 안타깝게도 그 기도는 주님이 받을 수가 없는 거죠. 세상에 기도 응답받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그런 크리스찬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의외로 기도하면서도 좌절하고 응답이 없어서 실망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도를 믿음으로 기도한다 그럴 때 그건 신뢰와 확신을 가지고 기도한다라는 의미도 있지만은 인내를 가지고 기도한다, 그런 의미도 거기 믿음 가운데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또 가장 적합한 때 응답하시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게 어떤 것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한다는 것은 틀림없이 내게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곳으로 주님이 응답해 주실 거야. 이 인내가 그 믿음에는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응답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인내를 가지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정말 누구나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라면 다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두 가지 기도 응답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주님께서 기도할 때 확신을 가지라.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반드시 더 좋은 곳으로 상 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고 의심 없이 기도해라. 그리고 우리 안에 정말 늘 하나님이 받음직한 우리의 내면, 우리의 중심 폐부를 감찰하신 주님 앞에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우리 안에 추악한 원망과 미움, 증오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고 또 용서할 것이 있으면 찾아가서 용서하고 정말 그렇게 자유로운 마음, 화평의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의 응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지나오면서 우린 주님 앞에 이런저런 것을 위해서 간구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응답받지 못한 기도들도 있음을 우리가 압니다. 정말 우리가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님의 마음에 또 하나님의 말씀에 전혀 부합하지 못하고 죄와 내 이기심만을 위해서 부르짖었던 것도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는 정말 쓰레기 같은 기도 제목들이 너무나 많다라고 어떤 분이 탄식한 것처럼 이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되 주님이 받기에 합당한 우리의 내면, 우리의 속사람을 잘 키워서 우리 기도가 주님과 소통하고 주님 앞에 정말 상달되는 그런 기도로 정말 산을 옮길 만한 능력과 하나님의 큰 기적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